당근에서 파레트를 좀 가져왔습니다. 바닥이 평탄화가 안 돼서 데크를 깔고 싶지만 고정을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살짝 파서 수평을 맞춰가면서 파레트를 놔두면은 언제나 이동이 가능한 거고 평탄화도 되니까는 좋지 않을까요? 뭘 놔둬도. 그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괜찮은데? 교반기인데 요걸로 가볍게 길만 내놓을 거예요. 하면 쉽게 파지니까. 어휴, 뭐에 걸렸어. 어, 깜짝이야. <laughs> 나는 이렇게 땅 팔 때마다 좀 겁나거든. 뭐가 나올까봐. 나 지금 이거 손가락인 줄 알았어. 이거 손가락인 줄 알았어. 깜짝 놀랐네. 근데 아니야. 아우 씨. 이제 하나씩 일단 놔두면서 한번 수평을 맞춰볼게요. 이게 <laughs> 이렇게 해서 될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맞은 거죠? 예.
자갈의 수양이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얘네들이 분명히 가라앉습니다. 예. 그러면 그 다음에 한 번 더 채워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잘라낸 것들. 영.
아니, 내가 한번 해볼게. 기다려봐. 그렇게 그렇게 막, 어.
응.
그렇게 막 잘하면 사람들이 별로 아, 재미없어 한다고. 어? 손 치워.
응, 아 됐어, 여기는 됐어. 어, 야, 그렇지. 됐어. 가운데 하나 쓰고. 됐어.
어! 괜찮아?
어, 안 맞았어.
뭐야? 손 치워, 손 치워.
이, 여기, 여기, 여기.
나 안 눌렀는데 얘가 나간 거야.
어, 살짝만 눌러 나가 이거. 그래서 조심해야 돼 이거는.
한 개만 키워보고 만약에 이게 안 살아나면은 안 되니까. 그래서 한번 이거는 아줌마가 서비스 준 거.
어. 따라가 줄게. 살짝 이렇게 요 정도만.
응, 좋아.
응. 그렇지.
딱 이 정도.
응.
한 이 정도?
응. 음. 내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좀 넣어줄게, 너가.
응, 내가 빼.
응, 펼쳐. 모히또. 어, 이거 괜찮네. 얘는 모종이.
뭐? 이거?
어. 이거 물을 적시잖아?
응, 그 맞아.
그럼 다 죽어, 숨이. 그래서 많이 올려야 돼, 위로.
응.